그럼 지금부터 신랑분과 신부 양의 축복된 결혼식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큰 박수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축복된 예식 사회를 맡게 된 사회자 이강문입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먼저 오늘 예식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오늘 예식은요, 주례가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이 가득한 곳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신랑이 세상에서 가장 잘생기고 매력적이다 생각하는 신랑 측 하객분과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십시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신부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매력적이고 귀엽고 깜찍하다 생각하는 신부 측 하객분과 박수와 함성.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정도 박수에 정확히 10배, 100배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일 먼저 두 사람의 앞날을 환하게 비춰줄 양가어머니 화촉 점화 순서 있겠습니다. 자, 뒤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어머니께서 오늘 신랑이 입장하실 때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어머니 입장. 네, 양가어머니께서 화촉 점화를 위해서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양가어머니 맞절 순서입니다. 자, 이제는 두 가정이 아닌 한 가정으로서 인사를 드립니다. 양가어머니 맞절. 네, 다음은 양가어머니께서 바쁘신 와중에 참석해주신 내빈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양가어머니 경례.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제 뒤를 주목해 주십시오. 멀리서 봐도 훤칠하고 잘생기고 멋진 오늘의 신랑 입장! 자, 오늘의 신부 여러분들 박수로 등장합니다. 자, 신부 너무 예쁘다 생각하는 신부 측 친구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좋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답고 매력적인 오늘의 신부 입장! 네, 사회자가 생각했을 때는 신부의 아름다운 생각이 듭니다.
네, 끝까지 신부 친구들 박수 한 번 더 눌러주세요. 네, 이제는 평생 키워온 딸의 손을 사위에게. 하지만 오늘은 부부로서 처음 인사를 드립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십시오. 존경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눈빛으로 신랑 신부 맞절. 네, 다음은 신랑 신부의 혼인 서약 순서입니다. 신랑 신부는 하객분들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맹세한다고 합니다. 자, 준비가 되셨다면 사랑의 서약서를 낭독해 주시죠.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어 할아버지가 되어도 항상 아내의 손을 잡고 다니겠습니다.
자, 다음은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됨을 선언하는 송혼 선언문이 선언되겠습니다. 불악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사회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19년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은 완전한 부부가 됐습니다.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회자가 신랑 신부 경례하면 신랑은 큰 절로서 신부는 목례로서 감사한 마음을 표현합니다. 신랑 신부는 어머니 아버지의 눈을 바라보십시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바라보십시오. 어머니 아버지, 아들이 없다 커서 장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낳아주시고 키워주시고 또 이 결혼을 허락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저는 이 집의 며느리가 아닌 딸로서 평생 효도하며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자, 멀리서 가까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축복의 자리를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경례. 여러분, 이제는 신랑 신부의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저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신랑이 너무 잘생겼습니다. 동의하신다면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여기 톡톡 아이고 좋습니다. 네, 정말로 유쾌하시고 밝으신 우리 장모님과 사위 모습. 자, 홈런을 칠 때마다 행복과 행운이 쌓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박수로 홈런이 출발합니다. 출발하세요.
땅! 좋습니다. 자, 뛰어가세요, 뛰어가세요. 뛰어가세요. 좋습니다. 홈런 땅! 좋습니다. 마지막 이제 봄에 들어가서 뽀뽀를 해야 되는데, 네, 신부님 옆으로 돌아주셔야죠. 네, 결혼식 처음이라 네, 잘 몰라요, 우리 신부님. 그렇죠. 자, 뽀뽀 가시죠. 준비! 박수로 출발합니다. 1, 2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뭐 연애자 정답 어디 있는지 알고 계시죠? 계신데 5초 박수 보여주세요. 네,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 네. 네. 네, 행진은 서양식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모두 기립으로 일어나서 마지막 행진을 멋지게 축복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아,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가 행복하길 바라는 만큼 만나자. 준비 시작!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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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랑 신부 미래를 위한 행진! 자, 신랑 신부가 너무 잘생기고 이쁘다 생각하는 하객분들만 박수와 함성 모두가! 네, 마지막 포토타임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멋지고 아름답고 부럽다면 끝까지 박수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